잇몸이 땡땡 붓고 참을 수 없는 통증이 생긴 분들 많으시죠? 일요일이라서 문 여는 치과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방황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치과입니다. 오늘 영상은 굉장히 유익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잇몸이 땡땡 붓고 참을 수 없는 통증이 생긴 분들 많으시죠? 이런 경우에는 갑작스러운 통증이 너무 심해서 진통제를 먹어도 아마 해결이 잘 안 되실 거예요. 게다가 너무 늦은 밤이라거나 혹은 일요일이라서 문 여는 치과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방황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한번 이렇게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긴급 상황이니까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먼저 가늘고 고운 소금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이 소금으로 일단 소금물을 만듭니다. 종이컵에 물을 받고 소금을 충분히 섞으세요. 어느 정도 소금을 섞냐면 물 반 컵 정도에 소금을 한 큰 숟가락으로 세 스푼 정도 섞으시면 충분히 짠 소금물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는 소금을 통증 부위를 감쌀 정도로 이렇게 손으로 퍼서 이렇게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혀로 부드럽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보세요. 그럼 통증이 있는 부어있는 잇몸 부위가 느껴지실 텐데요. 그 부어있는 부위에 염증을 빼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 삼십 초 정도 마사지가 끝났다면 만들어 놓은 소금물 있잖아요. 이 소금물로 가글을 하시면 됩니다. 가글을 하시는데 통증이 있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오물오물 하신 다음에 이 분 정도 하신 후에 뱉어냅니다. 이렇게 소금과 소금물로 가글을 할 경우에 삼투압 현상으로 염증 부위에 해로운 것들이 소금물로 이동하게 돼요. 그러면서 일시적으로 통증을 경감시켜 줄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날카롭고 각진 소금, 흔히 천일염 같은 소금으로 하면 잇몸과 치아에 오히려 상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되고요. 이 치료법은 긴급치료이기 때문에 이걸로 괜찮아졌다고 해도 반드시 치과에 가셔야 됩니다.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자꾸자꾸 이걸로 버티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건 잠깐 증상만 완화시켜 주는 거지 완벽히 치료를 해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치과에 가셔야 되고요. 이때 치과를 안 가시면은 치아를 잃게 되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염증이 점점 더 커지게 될 거예요. 최대한 빨리 치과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치과에 가셔서 하실 수 있는 치료는 보통 잇몸 치료 아니면 신경치료가 될 수 있는데요. 잇몸 치료나 신경치료로 치료하기 어려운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치아를 뽑고 심한 경우에는 임플란트까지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치과 치료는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이 일요일이라면 반드시 월요일에는 치과에 꼭 가보시는 걸로 약속할게요. <laughs> 보통 한밤중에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에 찾을 수 있는 치과는 대학병원에 있는 치과 응급실이 있는데요. 보통 치과대학에 있는 대학병원에는 이런 응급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는 서울대학교 병원, 연세대학교 병원, 경희대학교 치과병원 이렇게 응급실이 있을 거고요. 이 응급실에 치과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습니다. 늦은 밤이 아니라 그냥 일요일이라면 일요일에도 문을 여는 치과를 찾으시면 충분히 치료받으실 수 있죠. 보통 네이버에서 일요일 치과라고 검색하면 치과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금을 사용할 때 어떤 소금을 사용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히말라야 솔트 아니면 맛소금 이런 식으로 좀 가는 소금들, 그런 소금들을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